難難難이여, 난난난이여. 부처님 말씀은 어렵고 어렵고 또 어려우며, 우리 마음하고 우리가 또 마음 하나 가지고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모이지만, 한 달에 이렇게 우리가 매사를 다 제쳐두고 다 한 달 내내 또 자기 나름대로 또 시간을 다 갖고 살지만 매일 이렇게 모인다는 게 참 힘들고, 또 금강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서 그 깨달음을 실천에 옮긴다 하는 거, 그것도 너무너무 또 어려운 거지만, 이 마음이라는 자체가 또 보면은 빛도 소리도 색깔도 없어요. 찾아보면 또 찾을 수도 없어. 그렇지만 또 제가 이렇게 금강경 얘기를 하면 이해한 부분들은 고개를 또 끄덕끄덕끄덕하고 뭔가 있는 거예요, 여기. 그렇잖아. 에? 예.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날 적에 죽을 때까지, 에? 화장터에 갈 때까지 이 몸뚱이를 딱 끼고 사는 뭔가 있잖아. 그렇지? 에? 그렇잖아요. 예. 화장터에 가가지고 꼬실라 버리고 다시 금생의 인연을 또, 에? 미래에 엮여가는데 다시 부모에 잉태하기 전에 또 그 공간이라는 게 있다 이 말이야. 에? 그런데 그놈의 모습이 빛도 소리도 색깔도 없는데 우리가 나와서 죽을 때까지는 시간이고 화장터에 꼬실어진 상태에서 다음 생까지는 공간인데 그 시간과 공간을 끼고 있는 그놈이 있다 이 말이야. 에? 그렇잖아요. 우리가 입을 벌리고 친구하고 불법 얘기다 무슨 얘기다 대화를 나눌 적에는 이건 시간의 제약을 받는 기라 분위기. 입을 딱 닫아버리면 그게 공간이라. 입을 열고 이 얘기를 하고 입을 닫고 하는 것이 그 시간과 공간이야. 그 입을 열고 입을 닫고 그 한 모습이 딱 쥐어찬 그 모습이 무슨 모습이냐 이 말이야. 응? 그렇잖아. 그건 빛도 소리도 색깔도 없지만 우리가 현실로 이렇게 느끼고 또 부암사에 또 왔단 말이야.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. 응?